일 인당 직접 매출액, 일반 관광객의 이 점 팔 배. 컨벤션 산업은 대표적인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를 지속적으로 육성해왔습니다. 이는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정책으로 현재는 K-컨벤션 육성지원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들은 그 결실을 맺어 이천십오 년 이후 국가 기준 세계 일 위, 도시 기준 삼 위를 기록했는데요. 다만 이천십팔 년은 싱가포르에 밀린 이 위. 우리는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은 세계적인 컨벤션 산업 강국 중 하나입니다. 컨벤션은 좁은 의미로 국제회의를 지칭합니다. 중요한 건 컨벤션 산업은 회의 자체는 물론이고 연관 분야에 대한 파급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또한 국제회의라는 것이 매년 같은 장소에서 주기적으로 열리기 때문에 그 안정성도 다른 관광업에 비해 뛰어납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는 이러한 컨벤션 도시로서 서울의 매력을 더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를 다룬 기사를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그 제목은 맞춤 컨텐츠 서울. 기사를 발행한 비즈니스 트래블러는 천구백칠십육 년 창간돼 비즈니스 관련 여행에 특화된 글로벌 전문지입니다. 불확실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진 지금의 시기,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에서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찾는다면 그곳은 아마도 남극 대륙이 유일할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빙산이나 펭귄에 관심이 없다면 서울이 그 차선책일 것이다. 이 세계적 클래스의 도시는 사회적 관행, 스마트 인프라 시스템, 환상적인 음식과 더불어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한다. 이는 비즈니스 방문객은 물론이고 일반 관광객 모두에게 매력적이다. 전 세계의 다른 주요 대도시와 달리 서울은 질병이 도시를 압도하기 전 바이러스를 억누르는 데 성공했다. 코로나 관련 입원자와 사망자가 늘어감에 따라 의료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약화되고 있는 지금의 다른 세계적 도시들. 서울은 그러한 도시들이 가장 먼저 조언을 구하는 곳이 됐고 한국은 그들의 국가 모델이 되었다. 이제는 너무나 유명해져 버린 아이티 기술에 기반한 공격적인 테스트와 접촉자 추적의 방역 시스템. 그러나 한국의 성공은 단순히 거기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보편적인 마스크 착용을 실천하고 있는 한국인들의 의식, 그리고 바이러스 핫스팟의 재빠른 폐쇄 등 방대하고 다양한 접근 방식을 동원한 결과물이다. 그 기본에는 과학에 기반을 둔 집단적 대응을 강조하는 인내의 리더십도 있었다. 한국이 스스로를 보호하고자 실천한 이러한 조치들은 꾸준히 보완되고 발전해가고 있으며 그들은 다른 국가들과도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다. 이것이 한국이 찬사를 받는 이유다. 한국의 효율적인 공중보건 시스템은 새로운 사례의 발생을 점차 느려지게 만들고 있으며 이에 따라 식당과 상점들이 최소한의 영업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물론 여기에는 공간의 재배치와 같은 강화된 방역 수칙들을 전제로 한다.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은 코로나 확산과 정상적인 생활을 유지하려는 노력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한국은 의료진과의 접촉을 제한하면서도 더 많은 사람들을 더 빨리 테스트하겠다는 명확한 방향성을 갖고 이를 혁신하는 데 바빴다. 그 결과로 만들어진 것이 드라이브스루 및 워크스루 센터다.
그러나 그 자체도 혁신적이지만 순식간에 전국적인 센터 확충이 가능했다는 것도 놀라운 지점이다. 동시에 한국은 테스트 시간을 갈수록 줄여 초기 대비 절반으로 단축했다. 오월 말까지 한국은 거의 백만 건의 테스트를 수행했으며 사망자 수가 삼백 명 미만으로 집계되었다. 약 오천오백만 명이나 되는 인구를 가진 한국에서는 평균적으로 매일 이만 명을 테스트하고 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바로 다음날 아침에 얻을 수 있다. 서구 사회의 기준으로 봐도 대단히 인상적인 시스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도시의 관리자들은 새로운 사건 가능성에 대해 잘 인지하고 있으며 적절한 예방 조치를 취하고 있다. 그러나 동시에 이들의 디엔에이에 새겨져 있는 케이팝의 비트는 이 도시에서 계속해서 작동하고 있다. 사람들은 맛있는 한국식 바베큐를 즐기기 위해 야외 식당에 모인다. 도시의 거대한 쇼핑몰은 개방적이고 번성하고 있고 지하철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정확한 시간을 지키며 운행되고 있다. 호텔 로비와 관광 명소의 직원들은 방문객을 맞이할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는 국제회의들도 다시 서울로 돌아오고 있다. 다만 당신이 주문한 카푸치노가 로봇이 만들어 배달한다고 해도 놀라지는 마라. 대한민국은 미래기술의 팬이며 전자산업의 세계적 허브다. 필요가 있든 없든 서울 어딘가에서는 혁신적인 솔루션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때가 때이니만큼 기사는 코로나와 관련한 한국의 방역에 대해 지면의 상당 부분을 할애했는데요. 행사 주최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안전에 대한 관심은 일면 당연해 보입니다. 플러스 서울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한다면 서울에서의 회의는 더 효율적일 뿐 아니라 무엇보다도 안전하다. 그들의 핵심 가치는 행사 기획자와 참가자의 요구에 가장 잘 맞는 것을 제공하는 것이다. 전염 방지를 위한 위생 절차를 세우고 안전 조치를 취하는 건 기본이다. 한국에선 회의실 입장 전 열 화상 카메라를 거치고 비접촉식 온도계를 통해 열을 잰다. 그리고 마스크를 쓴 다음 손소독제까지 사용해야 한다. 서울은 이러한 기본 안전 프로토콜과 함께 소독 서비스를 제공한다. 도착부터 출발까지 국제회의 주최 및 참가자들은 보험을 통한 보호, 응급의료 대응, 언어 서비스와 같은 디테일한 사항에 대해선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한국은 코로나 이후 시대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으며 세계 그 어떤 곳보다도 앞서 있는 국가다. 또한 이 안정적인 민주주의를 가진 한국은 일본, 중국, 대만 및 싱가포르와 쉽게 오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서울은 비즈니스 및 고급 호텔, 건강에 좋은 교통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세계 최고의 국제공항도 바로 인근 도시에 있다. 스마트하고 깨끗하며 활기찬 도시, 그곳이 바로 서울이다. 천만의 도시인 서울에는 대규모 모임을 주관할 준비가 항상 되어 있는 여섯 개의 대형 컨벤션 센터가 있다. 회의 외적으로 한국에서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것들. 만일 당신이 인류의 미래가 궁금하다면 한국은 가장 좋은 경험을 줄 것이다. 첫 번째는 바로 티움. 이곳은 미래지향적 개념과 기술을 경이롭게 느낄 수 있는 한국의 명소다.
열 명의 소그룹으로 투어를 진행할 수 있는 곳으로 상상력의 한계를 넘어서는 경험을 당신에게 줄 것이다. 예를 들어 삼십 년 안에 지구에서 현실화될 수 있는 운송수단에 대해 완벽하게 체험해볼 수 있다. 스마트홈이 주는 편리함과 스마트보드가 설치된 교실의 작동 방식, 완전히 개인 최적화된 쇼핑과 이동 중에도 건강 상태가 관리되는 웨어러블. 삼성 딜라이트에서는 전자제품들이 어떻게 라이프스타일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그 미래를 생생하게 보여준다. 한국에서의 미래 여행지는 또 있다. 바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곳은 유서 깊은 궁에서 불과 몇 분 거리에 있을 뿐이다. 전통과 첨단이 공존하는 곳, 서울 곳곳이 이런 식이다. 또한 서울 시내 한복판에 위치한 청계천을 통해 독특한 생태와 문화의 조화를 느낄 수도 있다. 만일 당신이 십일월에 서울을 방문한다면 청계천에 띄어진 수백 개의 화려한 등불을 목격할 수도 있을 것이다. 방문객들은 이러한 탐험들을 통해 서울의 깊은 역사와 더불어 최근 서구 사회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특별한 요리 문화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서울은 천삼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오백 년 넘게 한반도를 지배한 조선왕조의 역사를 여행자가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경복궁은 천삼백구십오 년에 지어졌으며 조선왕조 대부분의 역사에서 왕궁으로 사용됐다. 창덕궁은 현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조선왕조의 오 대 왕궁 중 가장 아름답다. 북촌 한옥마을은 서구인들에겐 낯선 즐거움을 주는 한국 전통 스타일의 주거 건축 경험이다. 또한 한양을 중심으로 형성된 한양도성은 놀랍게도 육백 년 이상 원래 형태로 남아있다. 북한산 국립공원에 위치한 수백 년 된 불교 사원인 진관사도 매력적인 공간. 비즈니스나 컨벤션 관련 방문객이라 하더라도 그들이 단순히 회의나 비즈니스만 하고 떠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적 매력과 더불어 다른 관광 인프라도 중요한 건데요. 최근 뜨고 있는 우리의 대중문화나 한식 등은 그래서 더욱 시너지가 날 만한 부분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한식으로 알려진 전통 한국 음식은 쌀밥을 중심으로 한 국과 다양한 반찬들이 함께 제공된다. 제공되는 고기와 야채는 기름에 튀기기보다는 주로 삶거나 찐 건강한 방식이다. 한식 요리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발효 음식들을 추가해 만드는 음식이 많다는 것이다. 이 중 가장 흔한 것은 김치, 간장, 된장 및 고추장이다. 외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추천할 만한 요리로는 불고기, 비빔밥, 한정식이 있다. 불고기는 절인 소고기 요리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질감이 특징이다. 비빔밥은 쌀과 함께 다양한 야채를 곁들인 음식으로 그 자체로 완벽한 식사가 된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한정식. 한정식은 육류와 야채, 숲, 찜 및 전골 요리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국의 다양한 반찬들을 경험해 볼 수 있다. 진정한 한식 체험을 원한다면 한정식은 가장 훌륭한 선택이다. 한국의 시장이 궁금하다면 광장시장을 가볼 것을 권한다. 이곳은 다양하고 맛있으며 여기에 저렴하기까지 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훌륭한 장소다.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 있는 한국의 티비 버라이어티 쇼인 런닝맨. 이 프로그램이 광장시장을 배경으로 촬영된 이후 이 시장의 국제적 인기는 더욱 견고해졌다. 그곳에서 꼭 먹어봐야 할 요리는 바로 빈대떡으로 이는 반죽으로 만든 녹두가 포함되어 있으며 많은 식용유를 사용해 튀긴다. 군침이 도는 투어를 마치며 배를 채운 다음 종로, 종묘, 창경궁, 청계천 등으로 향하는 투어는 서울에 갔다면 꼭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현재 우리의 컨벤션 산업도 국제회의들이 세계적으로 취소되는 추세에 따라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회의업을 따로 특별 고용업종으로 지정해 정부의 지원이 있었는데요. 다만 코로나가 언젠가 피크치를 지나간다면 우리의 컨벤션 산업 경쟁력은 더 강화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것이 오늘 소개드린 기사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건 아닐까. 중요한 건 잘 구축되어 있는 컨벤션 산업 관련 인프라가 무너지지 않게 잘 보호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기회는 위기의 모습으로 온다는 말. 어찌 보면 진부하게 느껴지기까지 하는 이 말이지만 저는 이를 굳게 믿습니다. 이 분기에 기록한 마이너스 경제성장률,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세계 일 위의 경제성장률. 저는 여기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기회가 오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